샬롬, 주님 안에서 문안드립니다. 서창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서 기대하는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나누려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망설이는 모세에게 가라고 명령하시며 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까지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내용인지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말씀에서 모세는 이집트의 강한 신들을 상대로 또 최고의 신 파라오와 싸워야 할 상황이었기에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이 누구냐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누구라고 전해야 합니까? 라며 하나님의 분명한 정체를 물었습니다. 모세의 질문에 하나님은 에흐예 아셔 에흐예라고 하시면서 나는 항상 있는 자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정체를 묻는 모세의 질문에 친절히 대답해 주셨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모세가 엿줍지 않은 것까지 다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아멘. 이스라엘의 모든 고난을 보셨다는 사실을 장로들에게 알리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제일 먼저 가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너는 가서라는 설명처럼 번역되어 있지만 히브리 성경에는 레크, 발음도 분명하고 단호한 느낌으로 가라라는 명령어 한 단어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전히 이집트를 향해 가는 것을 망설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묻고 있지만 그에게 필요한 것은 망설임이 아니라 믿고 가는 것입니다. 물론 쉬운 일이 아니기에 가라는 명령을 직접 들었어도 모세는 여전히 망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라는 명령에 이어 모세가 가서 해야 할 일까지 말씀해 주십니다. 그가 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편을 보셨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그들의 형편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아멘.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을 고난의 상황으로부터 건져내어 데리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는 국어문법상 맨 마지막에 올라가게 하리라라는 동사를 넣어서 번역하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제일 강조하는 동사 아알레, 곧 내가 올라가게 하리라 혹은 내가 데려가리라 라는 단어를 제일 먼저 언급하십니다. 하나님의 주된 목적이 그들을 고난에서 건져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올라가는 것임을 분명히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상들의 하나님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과 야곱에게 그 땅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상들의 하나님의 이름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나는 항상 있는 자이다 라시며 야훼라는 이름을 알려주시기로 했습니다. 과거에도 계셨고 현재도 계시며 앞으로도 영원하실 야훼의 이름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렇기에 그 이름을 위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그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반드시 지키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백성들의 고난을 외면할 수 없는 이유이고 이집트의 가짜 신들과 싸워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셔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내가 데리고 올라갈 거다라는 사실을 제일 먼저 말씀하시며 강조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며 이집트로 가는 것을 망설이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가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뿐만 아니라 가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시려는 일의 목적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고난으로부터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데리고 올라가실 것을 강조하시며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라도 약속을 지키실 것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모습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독생자를 보내시면서까지 여러분을 구원하고 자녀 삼으실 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은 여러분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여러분을 버려두지 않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가라 말씀하신다고 벌떡 일어나 갈 수는 없을지라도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으며 매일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힘든 시기이지만 약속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으며 한 걸음씩 주어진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갈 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